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라이미의 프리미엄을 뽑아보겠습니다. 나왔네요. 스타 페스티벌 탑스. 속성은 cute입니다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, 잠깐만요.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뽑아볼게요. 나왔네요. 이거는, 아이고, 이거는 스타 페스티벌 탑 스커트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, 이 특성도 cute입니다. 그리고 또 나왔네요. 저 여기다 넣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는 스타 페스티벌 샌들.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특성도 cute입니다. 그리고 또 나왔습니다. 우와! 스타라이트 티아라가 나왔습니다. 특성은 모르겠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일시정지 좀. 됐고요. 또 돌려보겠습니다. 나왔습니다. 여기. 으차. 이거는, 아이고, 잠깐만요. 이거는 카레이도 미리 탑스입니다. 속성은 쿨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다음은 또 돌리겠습니다. 나왔네요. 이거는 카레이도 미리 미러 스커트. 럭키스타는 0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엔 또 뽑아보겠습니다. 랜덤으로 계속 할게요. 이거는 카레이도 미러 슈즈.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뽑아볼까요? 근데 없어요, 지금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또 뽑아볼게요. 나왔네요. 이거는 섹시 튜브탑입니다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, 이거는 벨트 가죽 스커트입니다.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뽑아보겠습니다. 있네? 이상하네. 하이 가죽 부츠가 나왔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. 이번에도 나왔네요. 이번엔 슐 프리미엄이 나왔습니다. 트로피칼 바스켓 one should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으차! 잠깐만요. 나왔네요. 우와, 몇 개가 나왔지? 우와, 3개가 나왔네요. 잠시만요. 이렇게 3개가 나왔습니다. 이거는 트로피컬 바스켓 스커트, 트로피컬 바스켓 슈즈, 이거는 트로피컬 바스켓 카투샤. 왜 이러지? 아, 됐고요. 또 나왔어요. 고스매직 셔츠 나왔습니다. 이거는 고스매직 파니에. 그 다음에 나왔네요. 이거는 고스매직 부츠입니다. 왜 안 나와? 나왔네요. 자, 이거는 고스매직 미니 모자입니다. 이제 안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차, 잠깐만요.